옛날 옛적 어느 작은 마을에 박씨 성을 가진 과부 시어머니와 김씨 성을 가진 젊은 과부 며느리가 함께 살고 있었습니다. 참으로 안타깝게도 두 여인은 모두 젊은 나이에 남편을 병으로 잃고 서로를 의지하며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하나뿐인 아들을 먼저 보낸 시어머니의 슬픔도 컸고 혼례를 올린 지 얼마 되지 않아 남편을 여인 며느리의 슬픔도 깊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시어머니 박씨 부인이 장에 다녀오던 길에 며느리 김씨가 새로운 듯한 젊은 머슴과 밭둑에서 이야기를 나누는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날이 더워 땀을 흘리던 며느리에게 머슴이 물동이를 건네는 듯했고 며느리는 그것을 받아 마시며 웃고 있었습니다. 그저 평범한 광경일 수도 있었으나 젊은 머슴 앞에서 며느리가 환하게 웃으며 이야기하는 모습을 본 박씨 부인은 순간 속에서 불같은 질투와 의심이 치밀어 올랐습니다. 아니, 저것이 서방 잡아먹은 지 얼마나 되었다고 벌써부터 다른 사내 앞에서 저리 헤프게 웃어? 남편 잃은 과부가 어찌 저리 몸가짐이 가벼울 수 있단 말인가. 시어머니는 며느리의 행동이 정숙하지 못하다고 단정하며 단단히 화가 났습니다. 집에 도착하자마자 박씨 부인은 마루에 앉아 쉬고 있던 며느리를 보자마자 퉁명스럽게 꾸짖기 시작했습니다.
김씨야. 네 행실이 어찌 그리 가벼우냐. 남편 죽은 지 1년도 채 되지 않았거늘 길가에서 아무 사내와 그리 히히덕거리며 웃고 떠들 수 있단 말이냐. 과부 체면에 먹칠을 해도 유분수지.
며느리 김씨는 시어머니의 갑작스러운 호통과 오해에 얼굴이 붉어졌지만 이내 차분하게 당시 상황을 설명하려 애썼습니다.
어머님, 오해이십니다. 그분은 오늘 저희 밭에 처음 일하러 오신 분인데 제가 밭에 물대는 것을 힘겨워하는 것을 보고 딱하여 잠시 도와주셨습니다. 목이 말라 보여 물 한 바가지를 주시기에 감사하다고 인사하며 받았을 뿐입니다. 다른 뜻은 정말 조금도 없었습니다. 어머님.
박씨 부인은 며느리의 말을 믿지 못하는 눈치였지만 더는 따지지 않았습니다. 대신 다음 날 아침 일찍 직접 그 머슴을 찾아가 어제 있었던 일에 대해 꼬치꼬치 캐물었습니다. 머슴의 이야기는 며느리의 말과 정확히 일치했고 그제야 시어머니는 자신이 며느리를 오해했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오해가 풀렸음에도 불구하고 그 사건 이후 시어머니와 며느리 사이에는 보이지 않는 벽이 생긴 듯 이전보다 훨씬 더 서먹서먹하고 껄끄러운 기운이 감돌았습니다. 한번 틀어진 시어머니의 마음은 쉽게 돌아오지 않았고 며느리를 향한 의심의 눈초리는 거두어지지 않았습니다. 관계는 날이 갈수록 나빠지기만 했습니다. 박씨 부인은 이제 며느리가 하는 모든 행동 하나하나가 눈에 거슬리고 못마땅하게 느껴졌습니다. 밥을 먹는 모습도 꼴 보기 싫었고 잠을 자는 숨소리마저 밉살스러웠으며 심지어 며느리가 곱게 차려입는 날에는 어디 사내라도 만나러 가는 것이냐며 비아냥거리기 일쑤였습니다. 며느리 김씨 역시 지지 않았습니다. 처음에는 오해를 풀고 시어머니의 마음을 돌리려 노력했지만 시어머니의 끝없는 의심과 비난에 깊이 실망하고 상처받았습니다. 그녀는 더 이상 시어머니를 어려운 어른으로 공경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자신의 삶을 불행하게 만드는 편협하고 못된 시어머니를 마음속으로 미워하며 자신을 괴롭히는 원수처럼 여기게 되었습니다. 젊은 나이에 홀로 된 두 과부가 서로를 위로하며 의지하기는커녕 이제 서로를 향한 불신과 미움만이 가득한 집에는 바람 잘 날이 없었습니다. 사소한 일에도 서로 날을 세우고 으르렁거리며 다투는 소리가 담장을 넘기 일쑤였고 집안에는 단 하루도 평온한 날이 없게 되었습니다. 오해는 풀렸으되 이미 서로의 가슴에 깊게 팬 생채기는 쉽게 아물지 않았습니다. 한번 어긋난 고부 사이는 사소한 말 한마디, 작은 몸짓 하나에도 쉽게 서로를 의심하고 곡해하며 끊임없이 삐걱거렸습니다. 상대방의 행동 하나하나가 다 미워 보이고 아니꼽게 느껴졌습니다. 예를 들어 어느 날 시어머니 박씨 부인이 볼일을 보고 예상보다 조금 일찍 집에 돌아왔을 때였습니다. 마루에 앉아 무심히 바느질을 하던 며느리 김씨가 인기척에 깜짝 놀라며 무심코 이렇게 말했습니다.
어머나, 어머님께서 벌써 오셨습니까? 해가 지려면 아직 멀었는데 더 늦으실 줄로만 알았습니다.
며느리는 그저 예상보다 일찍 온 시어머니를 보고 놀라서 한 말이었을 뿐인데 이미 며느리에 대한 불신으로 가득 차고 귀가 잔뜩 예민해진 시어머니의 귀에는 그 말이 전혀 다르게 들렸습니다. 내가 일찍 돌아오는 것이 그렇게 싫다는 것이냐? 혹여 내가 없으면 내년 마음대로 나돌아 다닐 수 있을까봐 아쉬워하는 것이냐?
하는 불만 섞인 투정처럼 말입니다.
뭐라고? 이년아, 내가 내 집에 일찍 들어오는 것이 내년 눈에는 그리도 아니꼽게 보이더냐? 아니면 내가 없는 동안 무슨 다른 궁리라도 하고 있었던 게냐?
박씨 부인은 대뜸 역정을 내며 며느리를 쏘아붙였습니다.
어머님, 그게 어찌 그런 뜻이겠습니까? 그저 어머님께서 평소보다 일찍 오셔서 저도 모르게 놀라드린 말씀일 뿐입니다. 부디 오해하지 마십시오. 그리고 왜 그리 매사를 깨탁하면 듣고 보십니까?
내 그 얄미운 속마음을 이 늙은 시어미가 모를 줄 아느냐? 내 서방 죽고 나서 과부 행세는 고사하고 눈웃음이나 치며 돌아다닐 궁리만 하는 것을.
이런 식으로 사소한 말 한마디가 발단이 되어 두 사람 사이에는 또다시 서로를 할퀴는 날 선말들이 오갔고 풀리지 않는 원망과 미움만이 차곡차곡 쌓여갔습니다. 작은 불씨 하나가 집채만 한 큰 싸움으로 번지는 일이 하루가 멀다 하고 벌어졌습니다. 불과 며칠 전까지만 해도 남편과 아들을 먼저 떠나보낸 슬픔 속에서 그들은 서로에게 세상에 단 하나뿐인 혈육이자 의지처였습니다. 밤이면 서로의 등을 말없이 토닥이며 함께 눈물 흘렸고 시어머니는 입맛 없는 며느리를 위해 몰래 죽을 쏘 건네기도 했으며 며느리는 몸져 누운 시어머니의 수발을 정성껏 들며 서로의 깊은 아픔을 진심으로 보듬어 주었습니다. 참으로 세상 누구보다 애틋하고 돈독했던 고부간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그 모든 따스했던 기억들은 희미한 얘길이 되어버렸고 실타래처럼 얽힌 사소한 오해 하나가 그토록 깊었던 정마저 갈기갈기 찢어놓은 것입니다. 그들은 이제 한 지붕 아래 살면서도 서로의 그림자조차 보기 싫어하며 마음속으로는 철천지원수처럼 여기게 되었습니다. 심지어 두 사람은 각자의 방에서 어두운 밤이 되면 혹은 대낮에도 남몰래 뒷간이나 부엌 한구석에서 신령님께 상대방이 어서 빨리 세상에서 사라지기를 두 손 모아 간절히 빌기까지 했습니다. 저주에 가까운 기도였습니다. 시어머니 박씨는 밤마다 장독대 위에 정화수를 떠놓고 달을 보며 빌고 또 빌었습니다. 비나이다, 비나이다. 천지 신령님께 비나이다. 부디 제발 저 싹수 없고 발칙하며 음흉한 며느리년에게 큰 우환을 내리시거나 불치병이라도 들게 하시어 다시는 제 눈앞에 얼씬거리지 못하게 제 명대로 살지 못하게 해주시옵소서. 며느리 김씨 또한 새벽마다 아무도 모르게 뒷산바위에 올라 빌었습니다. 산신령님, 용왕님, 굽어살펴 주시옵소서. 부디 저 독하고 모질며 인간 같지도 않은 시어미가 하루빨리 급살이라도 맞아 세상을 뜨게 해주시옵소서. 지긋지긋한 저 시어미만 없다면 제 인생이 조금이라도 숨통이 트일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마음속 깊이 서로를 향한 지독한 악담과 저주를 품고 살았으니 얼굴을 마주할 때마다 어찌 고운 말이 나올 리가 있었겠습니까? 그들의 입에서는 만날 때마다 서로의 아픈 곳을 찌르는 가시 돋친 말들과 서로의 가슴을 후벼 파는 악담만이 독사처럼 오갔습니다.
두 과부가 사는 집안은 싸늘한 냉기와 지독한 증오로 가득 차 살아있는 사람조차 숨막힐 지경이었습니다. 그렇게 두 여인이 서로를 저주하며 하루하루를 보내던 어느 늦은 오후였습니다. 해질녘 담노하지만 어딘가 범상치 않은 기운을 풍기는 한 노승이 목탁을 천천히 두드리며 마을길을 지나다가 마침 박씨 부인의 집 앞에 이르렀습니다. 노승은 집 앞에서 잠시 걸음을 멈추고 나지막이 염불을 외며 시주를 청했습니다. 마침 저녁 준비를 위해 마루에 나와 있던 며느리 김씨가 노승을 보고 딱한 마음에 안으로 모셔주기라도 한 그릇 대접하려는데 그보다 먼저 안방에서 나온 시어머니 박씨가 며느리의 앞을 가로막으며 매섭게 쏘아보았습니다. 그 눈빛에는 내가 뭔데 함부로 손님을 들이려 하느냐는 질책이 가득했습니다.
어딜 함부로 떠돌이 중놈을 집안에 들이려 하느냐. 혹여 내 해거리라도 되는 게야? 꼴 보기 싫으니 냉큼 찬물 한 바가지나 떠다 드리고 썩 보내지 못할까.
며느리는 시어머니의 매정한 말에 얼굴이 붉어졌지만 아무 대꾸도 하지 못하고 입술만 깨문 채 조용히 부엌으로 향했습니다. 시어머니는 곳간에서 쌀 한 줌을 가져와 마당에 툭 던져주듯 노승에게 건넸습니다. 노승은 아무 말 없이 그 쌀을 받아들고는 조용히 염불을 외며 집안의 살벌한 분위기와 두 여인의 모습을 찬찬히 지켜보았습니다. 비록 짧은 순간이었지만 노승의 지혜로운 눈은 두 사람 사이에 흐르는 깊은 증오와 서로를 향한 살기 등등한 냉기를 단번에 간파했습니다. 심지어 그들의 마음속 깊은 곳에서 밤낮으로 서로를 향해 뿜어져 나오는 악독한 저주의 기운마저 어렴풋이 느낄 수 있었습니다. 다음 날 노승은 영험하다는 소문을 듣고 찾아온 다른 마을 사람들의 청으로 잠시 마을에 더 머물게 되었습니다. 그는 일부러 시어머니 박씨가 며느리 없이 혼자 집 마루에 앉아있을 시간을 노려 다시 박씨의 집을 찾아갔습니다.
나무 아미타불 관세음보살. 어제 시주를 받았던 노승이옵니다. 잠시 드릴 말씀이 있어 찾아왔습니다. 혹 폐가 되지 않는다면 잠시 이야기를 나눌 수 있겠습니까, 노보살님?
박씨 부인은 어제 그 중인가 싶어 의아했지만 딱히 할 일도 없던 터라 마지못해 들어오라 허락했습니다. 노승은 박씨 부인 앞에 조용히 앉아 차를 한 잔 얻어 마신 뒤 안타까운 표정으로 입을 열었습니다.
소승이 어제 잠시 뵈었지만 노보살님의 얼굴에 수심이 가득하시더이다. 아마도 집안에 큰 우환이 있거나 아니면 속을 썩이는 누군가가 있는 것이겠지요. 특히 그 젊은 며느님 때문에 마음고생이 참으로 심하신 듯 보였습니다.
노승이 자신의 속마음을 꿰뚫어 보는 듯 말하자 박씨 부인은 기다렸다는 듯이 그동안 쌓였던 울분을 터뜨리며 며느리에 대한 온갖 험담과 불평을 쉴 새 없이 쏟아내기 시작했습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분노와 원망으로 떨렸습니다.
아이고, 스님은 모르십니다. 정녕 모르십니다. 저년이 얼마나 발칙하고 음흉하며 싹수가 노란지, 지압이 잡아먹은 지 얼마나 되었다고 벌써부터 허튼 생각만 하고 다니는지 모르겠습니다. 이 늙은 시어미를 조금도 공경할 줄 모르고 사사건건 대들고 눈을 흘기니 저 때문에 제가 제 명대로 살지 못할 것입니다. 정말이지 쥐도 새도 모르게 저 왼수 같은 년만 이 집에서, 아니 이 세상에서 사라진다면 소원이 없겠습니다. 스님.
박씨 부인은 눈물까지 글썽이며 며느리를 저주했습니다. 노승은 묵묵히 그 말을 다 듣고 나서 잠시 침묵하더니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듣고 보니 노보살님의 심정이 참으로 딱하십니다. 하늘이 무심하시지 어찌 그런 악연을 맺어주셨을꼬. 허나 너무 상심 마십시오. 소승에게 그 며느리를 다스릴, 아니 조용히 처리할 한 가지 방도가 있습니다. 잘만 하면 그 며느리를 노보살님의 눈앞에서, 아니 이 세상에서 감쪽같이 사라지게 만들 수도 있을 것입니다.
사라지게 만들 수도 있다는 말에 박씨 부인의 눈이 탐욕스럽게 번쩍되었습니다. 그녀는 노승의 옷자락이라도 붙잡을 듯 앞으로 다가가며 다급하게 매달리듯 물었습니다.
스님, 그것이 참말이십니까? 아이고, 부처님 감사합니다. 제발, 제발 그 비방을 알려주십시오. 스님께서 시키는 일이라면 이 몸뚱이가 부서지는 한이 있더라도 무엇이든 하겠습니다. 집이며 논밭이며 재산이라도 절반을 떼어드리겠습니다. 네?
호호호, 재물은 부처님 공부하는 소승에게는 티끌과 같은 것. 그런 것은 필요 없습니다. 방법은 생각보다 아주 간단합니다. 노보살님께서 그저 약간의 인내심만 가지시면 됩니다. 지금부터 매일 그 며느리를 마주칠 때마다 노보살님께서는 아무 말씀도 마시고 그저 입을 살짝 벌려 앞니가 살짝 드러나도록 하십시오. 상대방이 보기에 마치 희미하게 미소를 짓는 것도 같고 무언가 말을 하려다 참는 것도 같은 그런 표정을 지으시면 됩니다. 다른 것은 일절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저 그렇게 마음속으로 수를 세며 꼭 1000번만 하시면 됩니다. 하루에 10번을 하시든 20번을 하시든 꼭 1000번을 채우셔야 합니다. 그리하면 귀신도 모르게 며느리는 저절로 이 집을 견디지 못하고 떠나거나 아니면 흔적도 없이 사라지게 될 것입니다.
노승의 설명은 어딘가 허무맹랑하게 들렸지만 박씨 부인은 믿져야 본전이라는 생각과 지긋지긋한 며느리를 드디어 없앨 수 있다는 강렬한 기대감에 노승의 말을 철석같이 믿기로 했습니다.
네. 스님, 명심하겠습니다. 암리. 1000번 예, 꼭 그리하여 1000번을 채우겠습니다. 아이고, 스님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노승은 만족한 듯 고개를 끄덕이고는 후련히 집을 나섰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며느리 김씨가 텃밭에서 혼자 일하고 있을 때를 찾아갔습니다. 노승은 김씨에게 다가가 합장하며 말을 건넸습니다.
나무 아미타불. 젊은 보살님, 잠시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소승이 잠시 보아하니 속미 고약하고 모진 시어머니 때문에 말 못할 마음고생이 이만저만이 아니신 듯합니다. 젊은 나이에 남편을 잃고 의지할 곳 없는 처지에 참으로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김씨는 어제 그 스님임을 알아보고 깜짝 놀라 노승을 바라보았습니다. 자신의 비참한 처지와 깊은 고통을 단번에 알아차리는 듯한 노승의 따뜻한 말에 그녀는 자신도 모르게 눈시울이 붉어지며 그간 참아왔던 서름과 원망을 하소연했습니다.
흑. 스님. 맞습니다. 하루하루가 지옥 같습니다. 세상에 어찌 저런 독하고 무서운 사람이 있단 말입니까? 차라리 제가 먼저 이 세상을 뜨는 게 낫지, 저 모진 시어머니 밑에서는 단 하루도 마음 편히 살 수가 없습니다. 제발 저 좀 이 고통에서 벗어나게 도와주십시오, 스님.
김씨는 눈물로 노승에게 매달렸습니다. 노승은 잠시 안타까운 눈으로 그녀를 바라보다가 낮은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소승에게 묘한 방도가 하나 있기는 합니다. 불가의 자비와는 조금 거리가 멀지만 잘만 하면 그 모진 시어머님께서 큰 고통 없이 편안히 이 세상을 하직하시도록 조용히 도와드릴 수도 있을 것입니다.
시어머니가 세상을 떠나도록 돕는다는 말에 김씨의 얼굴에 순간 놀라움과 함께 화색이 돌았습니다. 그녀는 믿기지 않는다는 듯 그러나 간절한 눈빛으로 노승에게 물었습니다.
스님, 그것이 참으로 가능하단 말씀이십니까? 제발, 제발 그 방법을 알려주십시오. 제가 무엇이든 하겠습니다.
방법은 또한 어렵지 않습니다. 젊은 보살님의 정성만 있으면 됩니다. 지금부터 매일 시어머님을 마주칠 때마다 젊은 보살님께서는 아무 말 없이 그저 허리를 아주 깊이 숙여 공손히 절을 하십시오. 머리 정수리가 시어머니의 무릎에 닿을 듯이 세상에서 가장 깊은 존경심을 표하는 것처럼 보이게요. 다른 것은 필요 없습니다. 그렇게 마음속으로 수를 세며 딱 1000번만 하시면 됩니다. 꼭 1000번을 채우셔야 합니다. 그러면 시어머님께서는 아마도 자연의 순리대로 머지않아 편안히 눈을 감으시게 될 것입니다.
김씨는 스님의 말을 듣고 뛰듯이 기뻤습니다. 그녀는 이것이 하늘이 자신을 불쌍히 여겨 내려준 기회라 생각했습니다.
그녀는 노승에게 땅에 엎드려 몇 번이고 감사 인사를 하고는 그날부터 당장 시어머니를 만날 때마다 노승이 시킨 대로 하기로 굳게 마음먹었습니다. 이렇게 노승은 서로를 죽이고 싶도록 미워하는 두 여인에게 각기 다른, 그러나 어딘가 기묘하게 연결된 처방을 내려주고는 바람처럼 홀연히 그 마을을 떠났습니다. 노승의 진짜 의도가 무엇이었는지는 아무도 몰랐습니다. 그날 이후 두 과부가 사는 집안에는 참으로 기묘하기 짝이 없는 광경이 매일같이 벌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이전처럼 서로를 향해 도끼 서린 말을 내뱉거나 싸는 눈으로 쏘아보는 대신 무언가 어색하면서도 꾸준한 행동들이 반복되었습니다. 시어머니 박씨는 노승의 말을 굳게 믿고 며느리 김씨와 마주칠 때마다 어떻게든 앞니를 드러내 보이려 부단히 애를 썼습니다. 처음에는 영 어색하여 입술만 실룩거리거나 꼬리만 경련하듯 떨기도 했지만 1000번을 채워야 저꼴 보기 싫은 년이 사라진다 는 굳은 신념으로 며느리가 자기를 쳐다본다 싶으면 억지로라도 입을 헤벌리고 앞니를 살짝 드러내 보이는 기묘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누가 보면 실성했나 싶을 정도였습니다. 며느리 김씨 또한 스님의 비방을 철석같이 믿고 착실히 실천에 옮겼습니다. 그녀는 멀리서 시어머니의 기척만 느껴져도 후다닥 달려가 다소 과장되다 싶을 정도로 허리를 푹 숙여 자신의 정수리가 시어머니의 무릎 앞에 닿을 듯 말 듯 하게 깊은 절을 올렸습니다. 누가 보든 말든 아랑곳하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1000번만 하면 저 지긋지긋한 시어머니가 편안히 저 세상으로 가신다 는 간절한 믿음으로 그녀는 한 번의 절도 소홀히 하지 않고 정성을 다했습니다. 시어머니 박씨는 저년을 하루라도 빨리 집구석에서, 아니 세상에서 사라지게 해야지 하는 독한 마음으로 이를 악물고 며느리를 볼 때마다 실실 웃는 듯 마는 듯 앞니를 번번이 드러내 보였고, 며느리 김씨는 어서 빨리 저 모진 시어미가 염라대왕 앞으로 가기를 바라는 간절한 마음으로 시어머니를 만날 때마다 땅에 머리가 닿을 듯 깍듯이 절을 했습니다. 이렇게 서로를 없애려는 필사적인 마음으로 행하는 남들이 보면 황당하기 그지없는 기묘한 행동들이 하루에도 몇 번씩 그들 안에서 반복되었습니다. 그런데 참으로 이상하고 요상한 일이 벌어지기 시작했습니다. 며느리 김씨의 마음속에서 먼저 변화의 싹이 트기 시작한 것입니다. 자신을 볼 때마다 이유 없이 바보처럼 실실 웃는 시어머니의 모습이 처음에는 어이가 없고 기가 막혔습니다. 저 영감탱이가 드디어 노망이 들었나? 왜 나만 보면 저리 실없이 웃는담? 혹시 나를 조롱하는 건가? 하는 생각에 불쾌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매일같이 그것도 아주 열심히 자신을 보며 웃어주는 시어머니를 마주하다 보니 예전처럼 대놓고 화를 내거나 마음속으로 독한 저주를 퍼붓기가 점점 멋쩍고 어려워졌습니다. 아무리 미운 시어머니라도 웃는 얼굴에 침 뱉을 수는 없는 노릇이었습니다. 게다가 억지로 웃는 시어머니의 표정이 어딘가 안쓰럽고 바보스러워 보이기까지 하니 며느리는 어느새 자신도 모르게 시어머니가 조금은 가엾고 불쌍하다는 생각마저 들기 시작했습니다. 저렇게 억지로 웃으시는 것도 참 힘드시겠지. 오죽하면 저러실까 하는 측은한 마음이 슬며시 고개를 들었던 것입니다. 시어머니 박씨의 마음에도 역시 예상치 못한 변화의 바람이 불어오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며느리가 자신 앞에서 굽실거리며 깍듯이 절을 할 때마다 흥, 이제야 내가 무서운 줄 알고 내 앞에서 납작 엎드리는구나. 꼴 좋다 하며 속으로 고소해하고 통쾌했습니다. 하지만 하루 이틀도 아니고 매일 아침 저녁으로 심지어 마루를 지나치다가 마주칠 때조차 땅에 머리가 닿을 듯 정성껏 절을 하는 며느리의 모습을 계속해서 보니 점차 그 극진한 대접이 부담스럽고 민망하게 느껴지기 시작했습니다. 내가 저 아이에게 그리도 모질게 굴었는데 어찌하여 저 아이는 내게 이리도 깍듯하게 예를 갖출까? 하는 미안한 마음과 죄책감이 아주 조금씩 그러나 분명하게 생겨났습니다. 무엇보다도 자신을 향한 며느리의 그 깊고 변함없는 절은 비록 그 숨은 의도는 꿈에도 몰랐지만 표면적으로는 자신을 하늘처럼 존중하고 어려워하는 마음의 확실한 표현으로 느껴졌습니다. 평생 남편에게도 자식에게도 심지어 마을 사람들에게조차 제대로 존중받아본 경험이 없었던 박씨 부인에게 며느리가 보여주는 이러한 극진한 존경의 표시는 낯설었지만 결코 싫지 않은 오히려 은근히 기분 좋은 감정이었습니다. 날이 가고 달이 가면서 엄하고 까다로운 시어머니의 눈에도 자신에게 이토록 깍듯이 대하는 며느리가 점점 더 예의 바르고 순하며 속마음도 착한 아이처럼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서로를 없애려 했던 기묘한 행동을 꾸준히 이어간 지 어느덧 석 달이라는 시간이 흘렀습니다. 두 사람이 마음속으로 세고 있던 1000번에는 아직 한참 미치지 못하는 횟수였지만 그들의 마음속에는 이미 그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던 놀라운 변화가 소리 없이 일어나 있었습니다. 매일같이 자신을 보며 웃어주는 시어머니에게 며느리는 더 이상 미움을 느낄 수 없었고 오히려 그 어색한 미소 뒤에 숨겨진 외로움을 보게 되었습니다. 자신에게 깍듯이 절하는 며느리에게 시어머니는 더 이상 분노를 느낄 수 없었고 오히려 그 깊은 절 속에서 존중과 함께 며느리의 고된 삶에 대한 연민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이상하게도 그들은 자신들이 왜 그런 우스꽝스러운 행동을 시작했는지 그 처음에 악독하고 이기적이었던 마음마저 점차 까맣게 잊어버린 듯했습니다.
시어머니가 어색하게 보이는 앞니는 이제 며느리에게 바보 같은 웃음이 아닌 자신을 향한 따뜻한 격려와 수줍은 애정 표현처럼 느껴졌고 며느리가 깊이 숙이는 머리는 이제 시어머니에게 마지못해 하는 굴복이 아닌 진심으로 자신을 공경하는 마음의 표현으로 다가왔습니다. 미움이 있던 자리에 조금씩 온기가 스며들기 시작한 것입니다. 어느덧 두 사람은 서로를 향한 도끼와 원망 대신 남편과 아들을 잃고 서로에게 유일한 의지처였던 예전 그 시절처럼, 아니 어쩌면 그보다 더 깊은 이해와 애정, 그리고 연민으로 서로를 진심으로 바라보게 되었습니다. 마침내 그들은 다시 서로의 안부를 먼저 묻고 서로의 건강을 염려하며 챙기고 소소한 일상의 기쁨과 슬픔을 함께 나누는 세상에서 가장 다정하고 애틋한 고부 사이로 돌아왔습니다. 이제 시어머니는 며느리가 잠시 기침이라도 하면 아가 어디 편찮으냐? 며 먼저 다가가 등을 쓸어 주었고 며느리는 시어머니가 좋아하시는 나물 반찬을 정성껏 만들어 상에 올리며 어머님 많이 드세요 하고 살갑게 권했습니다. 한때 냉기와 증오만이 감돌던 두 과부의 집안에는 다시 따뜻한 온기와 정겨운 웃음소리가 가득 차게 되었습니다. 이 이야기는 우리에게 행동이 마음을 바꿀 수도 있다는 것을 생각하게 합니다. 비록 처음에는 서로를 해하려는 악한 마음에서 시작된 행동이었지만 미소 짓는 행위와 존경을 표하는 행위가 꾸준히 반복되자 그 행동이 결국 그들의 얼어붙었던 마음마저 녹이고 변화시킨 것입니다. 또한 마음의 문을 단 한 사람이라도 먼저 열고 다가가려는 작은 노력만 있다면 아무리 깊은 오해와 뿌리 깊은 갈등이라도 눈 녹듯이 스르르 풀어질 수 있다는 희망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그리고 이 모든 놀라운 변화를 가능하게 한 것은 어쩌면 두 여인의 마음속 깊은 곳에 자리한 지독한 미움과 저주마저 꿰뚫어보고 서로의 행동이 서로에게 약이 되도록 역설적이면서도 현명하게 그지없는 처방을 내려준 이름 모를 그 늙은 스님의 깊고 넓은 지혜 덕분이었을 것입니다.